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6월, 7월, 8월 띠별 운세 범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범띠분들 6, 7, 8월 달에는 좀 많이 조금 또 힘든 걸로 보이는데, 이분들은 다른 거는 크게 없고 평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달이라 하지만 그래도 6, 7, 8월 달에는 건강을 잘 지키고 마음의 갈등이 따르는 달이기 때문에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을 잘 지키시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이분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 사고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이분들이기 때문에 건강도 잘 지켜주셔야 되고요. 또 나를 마음의 갈등이 생기는 달이기 때문에 스스로 방황을 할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 있고, 36세 병인생들, 범띠분들, 이분들은 또 이렇게 버린 만큼 지출이 많아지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나름 있는 자리에서 나 이렇게 결정적으로 결정을 내리지를 못하고 방황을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옮기지 마시고 있는 자리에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48세 갑인생 범띠분들, 이분들은 한마디로 보면 고집이 강하고 자기 주관이 엄청 강하신 분들이라 자기끼리 자기가 넘어갈 수 있고, 또 부부간의 갈등이 따를 수도 있고 구설이라든지 시비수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좀 들어보시고 또 의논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자기 주관이라든지 고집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그쪽으로 몰고 가다 보면 자, 망신을 당할 수도 있는 수가 들어옵니다. 옛말에 고집을 부리면 살림의 밑천이 된다고 했지만은 요즘에는 고집을 부리다가 망할 수가 있는 분들이 이 48세 범띠분들이기 때문에 고집과 아집만 조금만 내려놓으신다면 또 다른 변화가 오고 또 다른 바쁜 시기가 들어오고 금전이라든지 들어오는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이 고집 아집만 죽이신다면 괜찮은 걸로 보이고요. 또 60세 임인생 범띠분들, 범띠분들 중에서도 이분들이 정말 힘들게 살았고 고달팠고 힘들었고 정말 이분들이 좀 복이 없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렇지만 이제는 희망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문서라든지 매매운이 크게 강하게 들어오는 운이다 보니 매매라든지 부동산 뭔가 모르게 이제 실마리가 풀리듯이 숨통이 덜 것이고, 또한 이분들은 누군가로 인해서 귀인으로 인해서도 숨통이 트이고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매매라든지 부동산 성사가 있는 걸로 보이니까 움직여 보시고 계획표 잘 잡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 범띠분들은 조금의 금전의 문이 열리고 재물복은 들어오지만 그래도 구설이라든지 건강 부분만 좀 지켜가신다라면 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걸로 보이니까 힘내시고 용기 가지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